이천이십삼 년도 우리나라 쌀 생산량, 수급 상황, 가격 동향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호 쌀 관측 자료는 이천이십삼 년산 수확기 쌀 가격이 전년 대비 상승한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쌀 생산량은 전년보다 감소했으며 과잉 물량도 예년보다 축소되었습니다. 십이월의 가격은 십일월 대비 하락폭이 둔화되었으며 수확기의 쌀 가격은 전년과 대비할 때 상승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쌀 생산량은 삼백칠십만 이천 톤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삼백칠십육만 사천 톤보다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십아르당 생산량은 오백이십삼 킬로그램로 전년에 오백십팔 킬로그램보다 일 퍼센트 증가했으나 면적이 칠십만 팔천 헥타르로 전년에 칠십이만 칠천 헥타르보다 이 점 육 퍼센트 감소하여 전체의 쌀 생산량은 전년보다 육만 이천 톤 감소한 것입니다. 쌀 수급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산 쌀 과잉 물량은 예년과 비교할 때 축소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산 쌀 과잉 물량은 구만 오천 톤으로 당초 예상했던 칠만 칠천 톤보다는 소폭 증가하였으나 예년보다는 적은 물량입니다. 최근 십 년간의 평균 과잉 물량은 십삼만 삼천 톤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산 재고가 부족하여 평년보다 햅쌀이 일찍 소진되어 과잉 규모는 축소될 여지가 존재합니다. 농가의 재고량을 보면 수확기 이후에 농가의 재고량이 전년보다 많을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는 최근 벼 가격 하락으로 판매를 미루는 농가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기준 전국 산지 쌀 가격은 팔십 킬로그램가 십구만 구천이백팔십 원으로 전년 대비 구 점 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이월 물량 및 생산량 감소 등으로 햅쌀의 가격이 전년보다 높게 형성되었습니다. 다만 수급에 대한 불안감과 소비지의 가격 인하 요구 등으로 가격 하락세가 전망됩니다. 쌀 생산량의 기준은 단위 면적당 생산량입니다. 십 아르, 즉 삼백 평당 생산량을 기준으로 하여 재배 면적을 곱하면 그 해의 총 생산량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전국 십 아르당 논벼 생산량은 오백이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오백십팔 킬로그램보다 오 킬로그램 늘어난 수치입니다. 통계청에서는 매년 구월 상중순에 전국의 육천삼백여 개의 표본구역에서 벼의 예상 생산량을 조사하여 시월 상순경에 발표를 하는데, 올해 예상 수확량은 십 아르당 오백이십 킬로그램였습니다.
십일월에 확정하여 공포한 생산량은 오백이십삼 킬로그램로 예상 수확량보다 삼 킬로그램가 높았습니다. 통계청에서는 가지치는 시기에 집중호우 영향으로 포기당 이삭수가 감소했으나 벼 낟알이 형성되는 시기에 일조시간 증가 등 기상 여건이 양호하여 완전 낟알수 증가로 전년보다 소폭 증가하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십 년간의 우리나라 벼 재배 면적과 쌀 생산량을 보겠습니다. 재배 면적은 팔십삼만 삼천 헥타르에서 해마다 조금씩 감소하여 칠십만 팔천 헥타르가 되었고, 쌀 생산량도 대체로 감소하여 사백이십삼만 톤에서 삼백육십팔만 톤이 되었습니다. 시도별 쌀 생산량은 전남이 칠십이만 팔천 톤으로 가장 많고, 다음은 충남이 칠십이만 톤, 전북이 오십칠만 오천 톤, 경북이 오십만 오천 톤, 경기가 삼십육만 사천 톤 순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의 십알당 쌀 생산량을 보면 오백 킬로그램 내외로 나오는데 오백 킬로그램 이상이면 대체로 풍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쌀 생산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품종, 지역, 재배법, 수확 방법, 기상조건 등입니다. 이 중에 다른 조건은 연간 차이가 별로 없지만 기상의 경우는 변수가 많습니다. 그 해의 기상 조건에 따라 생산량은 크게 영향을 받는 거죠. 벼 재배 기간 중에 기후 자원량을 이용하여 벼의 생산력 지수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기후 생산력 지수란 벼 이삭이 나오는 날로부터 사십 일간의 평균 기온과 일조 시간을 이용하여 점수를 내는 것인데 높을수록 좋습니다. 경기도 이천 지역의 최근 십 년간 기후 생산력 지수를 보니 이천십오 년에는 일 점 이로 가장 높았고 이천십칠 년에는 영 점 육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작년과 올해는 둘 다 일이고 실제로 수확량도 작년과 올해가 같습니다. 농업 기상 못지않게 벼 생산량에 영향을 미치는 조건은 병해충입니다. 해에 따라 발생하는 병해충의 양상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떤 병해충이 문제가 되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혹명나방과 관련한 보도자료가 언론에 많이 노출되었습니다. 혹명나방이라는 키워드로 데이터 분석을 해보니 칠월 말과 팔월 초에 혹명나방이 언론에 많이 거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벼 병해충으로 키워드 검색을 할 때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가 바로 혹명나방입니다. 같은 벼 병해충이라는 키워드로 이천이십이 년을 검색할 때는 혹명나방은 이백일 건으로 등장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백이십삼 건이나 등장하여 두 배나 많이 뉴스에 나온 것입니다. 그만큼 심각했던 것이죠. 혹명나방은 편서풍을 타고 중국에서 한반도로 넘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에 따라 많이 넘어올 때는 발생이 심하고 적게 넘어올 때는 발생이 적기도 합니다. 내륙 지역보다는 중국과 가까운 서해안 지역에 발생이 더 심합니다. 유월, 칠월에 중국에서 날아와 산란을 하면 국내에서는 팔, 구월에 발생이 심하게 되죠. 혹명나방 피해를 받은 잎은 이삭 펴는 것이 지장을 받게 되고 벼 여뭄이 늦어지게 됩니다. 혹명나방의 얼음벌레와 애벌레의 생김새입니다. 잎을 세로로 말아 속에서 갉아먹으며 피해를 본 잎은 하얗게 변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도 쌀 작황을 살펴봤습니다.